여기 왔거든요. 제가 원래 이거 바를 이용하고 싶었는데 테이블밖에 자리가 안 남아가지고 먹고 빨리 가야 하기 때문에 테이블로 앉았고요. 네, 이렇게 태블릿을 주문할 수 있고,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렇게 맥주 종류가 다양합니다. 네, 에비스. 제가 시킨 건 이건 흑맥주. 이게 궁금해가지고 이걸로 시켰어요. 이게 좀 다양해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네. 네. 어딜까요? 네, 에비스 흑맥주 나왔고요. 한번 마셔볼게요. 와, 이거 색깔이 미쳤다. 와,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아, 사진을 안 찍었다. 뭐 기네스 같은 흑맥주 먹어보면 뒤에 쌉쌀한 맛이 나가지고 전 그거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이거는 좀 되게 깔끔하다. 그 쌉쌀한 맛이 덜 나요. 좋은데? 아, 왜 다들 맥주를 큰 사이즈로 하는 이유를 알겠네. 한 잔 갖고는 이게 조금 부족해서 두 잔 먹기 너무 많으니까 딱 1.5잔으로 좀 메가 사이즈로 시킨 이유가 있네요. 아, 한국어 메뉴판도 있는데 왜 태블릿은 영어밖에 지원이 안 되지? 저는 소시지 비주얼이 이거 소스인 것 같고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원래 뭐든지 처음 먹을 때는 아무것도 안 찍어서 먹어볼게요. 좀 짠데 맛있는데? 약간 소시지가 소스 찍어 먹을게요. 이거 거의 정줄 놓다가 먹다가 그냥 먹었는데?
ビール頼まれるご予定ございます。
飲みます。
そしたら来店ポイントも一緒につくので、そのまま。
에비스가 맛있네요.
ご注文タブレットから。
ビールでございます。
맥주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사진을 이쁘게 찍어야지. 자, 먹어볼게요. 에비스 맥주 기본. 와, 개쩌는데? 이런 데 좋은 데가 바가 인기가 많으니까 순환이 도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첫 점은 그냥. 와, 맛있어. 그러니까 후쿠오카 오면 여기 에비스바를 진짜 추천드려요. 맛있다. 에비스 추천합니다. Good. 다시 가보자고. Good. 자, 이제 나가볼게요. 호빵. 일본어로 안빵만인가? 네. 마사지샵은 처음인데 일본에서 기대된다. 만약에 이번에 받고 좋으면 오사카 가서도 한번 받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뭐 거기 그 후기 좋은 데를 서칭을 해가지고, 네. 4만 원에 마사지 샵을 받으면 이거 괜찮은데? 네. 구글 리뷰를 다 봤는데 다 좋았어요. 받아봐야지. 왜냐? 일 끝나고 밤새고 와서 공항버스에서 30분 잠게 자고, 네? 그리고 <laughs> 그날 와가지고 거의 새벽 2시에 잤죠? 오늘도 한 4시에 잤나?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는데, 아, 그러면 이 피로감을 풀어야지. 네. 나중에 후쿠오카 오면 소프트뱅크 경기를 한번 볼까? 야구는 한 번도 안 봤거든요? 근데 저번 지난주에 왔을 때 그 이자카야 이 선수 그 있더라고요. 그 뭐 그림 그 약간 뭐 홍보하는 전단지인가? 다 이자카야 직원들이 소프트뱅크 유니폼을 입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 왜 입고 있냐 물어보니까 유명하대. 그 유명해서 입나 봐요. 그래서 그 유니폼이 본인 건가? 그래서 유니폼도 비싸지 않나? 있었어? 이거 도쿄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여기다. 아, 여기가 거기에요. 그 예전에 이치란 라면 갔다가 커피 먹었던데 여기가 라떼가 맛있었어. 방금 딱 호빵 여긴 것 같은데? 예약구. 예, 예약구.
はい、どうぞ。
네. 잘 받고 올게요. 4시인데 지금 시간이 남아가지고. 네. 마사지 다 받고 나왔습니다. 그럼 일단 가볼게요. 엎드려 있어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지금 몸이, 얼굴이 눌려 있어가지고. 하카타역 도착했습니다. 가볼게요. 마사지를 처음 받아봤는데 좋았어요. 일단 친절도 하시고, 네, 인상이 밝고, 네, 좋으셔가지고 옆에 아저씨인 것 같은데 그분은 완전 코 골고 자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정말 좋았다. 네. 약간 약한 것 같으면서도 세지도 않은 것 같으면서 좀 뭔가 아쉽기도 하면서 뭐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 그래서 좋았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네, 후쿠오카 오면 한번 마사지 한번 받아보세요. 1시간 받았는데 나쁘지 않았고 이걸 타이머로 시간을 재더라고요. 마사지까지 받으니까 와, 이게 엎드려 있으니까 눌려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살짝 잠들었어요. 신호등 소리 너무 좋아. 가볼게요. 아, 이 컵이 있구나. 얼음이랑 돈 주고 물을 사 먹었네. 하하하하. 여기 자판기 있고요. 네. 나 환장하겠는 게 이거 뜨거운 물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 녹차에 애플티를 이런 진짜 환장하겠다. 아무튼 이거 돌리고 가볼게요.